그럼 이제 미국은 일 차 세계대전 참전으로 한번 고립주의를 버렸기 때문에 개입주의로 갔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고 그 반대입니다. 미국은 미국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고립주의로 되돌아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 차 세계대전 평화협상 과정에서 미국인들은 다시 한번 구세계 유럽에 대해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실망이 아니라 환멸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승리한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의 식민지를 나눠가지고 그들의 욕심만을 채웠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참전은 실패라고 결론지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들러리만 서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는 유럽의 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입니다. 이때 미국 우선주의가 슬로건이었습니다. America First Committee, 즉 미국 우선위원회가 전국적으로 결성되어서 강력한 고립주의를 외쳤던 것입니다. 유럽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고 영국은 미국의 참전을 호소했지만 미국인들은 죽어도 다시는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실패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고, 일단 미국이 우선이다 라고 외쳐댄 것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외치는 아메리카 퍼스트의 원조는 그때 외쳐댔던 것입니다.